안녕하세요. 왕가피씨 담당자 우스터입니다. 이번 오월에도 돌아온 월간견적입니다. 가정의 달인 오월을 맞이했네요. 챙겨줘야 할 선물이 많은 달이지만 물가 인상으로 다들 빡빡하실 텐데요. 오히려 컴퓨터 가격은 그래픽카드 가격이 반토막이 나면서 구매하기 좋은 시기가 된 것 같네요. 그래서 왕가피씨가 월간견적 오월호에서 가격을 타이트하고 저렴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월간견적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번 오월달 열두 가지 제품 소개해드리면서 금액대별, 제품별 어떤 차이가 있는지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견적입니다. 베가쓰리 그래픽이 내장된 레이븐리지 삼천 지 씨피유를 구성한 일반적인 사무용 피씨 제품입니다. 램은 팔 기가로 구성하여 사무용 프로그램 사용할 때나 인터넷 서핑 등을 이용하실 때 부족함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포토샵은 조금 느릴 수는 있지만 간단한 사진 작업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격대도 이십만 원대라 저렴하여 일반 가정이나 사무 용도로 쓰기에 좋아 추천드립니다. 이 번 견적입니다. 삼십만 원대 제품으로 라이젠 르누아르 사육오공 지를 사용해 내장 그래픽이지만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램은 팔 기가 두 개를 장착하여 총 십육 기가로 구성했습니다. 내장이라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성능이 꽤 좋아 피파나 롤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고 기타 다른 게임들도 옵션 낮춰서 플레이하시면 불편함 없이 게임이 가능합니다. 고사양 게임은 많이 안하고 롤이나 피파 위주로 게임을 즐기신다면 좋은 선택이 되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삼 번 견적입니다. 십 세대 인텔 씨피유인 아이쓰리 만백오 에프 제품과 그래픽카드 라데온 알엑스 육천오백 엑스티 제품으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에스에스디도 엔브이엠이를 구성하여 보다 빠른 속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통 게임 로딩 시나 파일을 옮기실 때 속도 체감이 크실 겁니다. 판매처다 보니 윈도우 설치를 많이 하는데요. 엔브이엠이가 장착된 구성에 피씨를 조립하고 설치할 때 체감이 될 정도로 속도가 빠릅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장착으로 주로 많이 하시는 게임들 대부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육십만 원대에서 찾으실 수 있는 제품 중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사 번 견적입니다. 이번 견적에 구성된 십이 세대 만 이천백 에프는 아이쓰리지만 무시할 수 없는 성능인데요. 이전 세대 아이파이브랑 비슷한 성능이다 보니 삼 번 견적 씨피유보다 성능이 높은 제품입니다. 칠십만 원대로 구성되어 가격차가 있지만 삼 번보다 좀 더 넓은 스펙트럼을 원하시는 분들께 사 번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 번 견적입니다. 팔십만 원대로 진입하면서 이제 조금씩 가격이 높아지는데요. 그만큼 성능 상승폭이 꽤 높아집니다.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오공 제품을 구성해 좀 더 게임 친화적인 제품이며 풀에이치디 기준 보편적인 게임들 대부분 육십 프레임 이상 가능한 제품입니다. 게임마다 다르지만 중간 옵션부터 높은 옵션까지 다양한 옵션으로 육십 프레임 이상 가능하니 백만 원 이하로 gaming 피씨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육 번 견적입니다. 오 번 견적과 다른 점은 인텔 씨피유에서 에이엠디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 제품으로 구성된 점인데요. 오천육백 엑스는 gaming 피씨 구성 시 가성비로 가장 추천받는 제품입니다. 만 이천백 에프 씨피유보다 코어가 많고 clock이 높아 가격만큼 더 원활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구십만 원대로 오 번 견적과 마찬가지로 백만 원 이하로 구매 예정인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칠 번 견적입니다. 백만 원대로 진입하면서 그래픽카드를 메인스트림 제품인 알티엑스 삼공육공으로 구성했는데요. 컴퓨터 하드웨어 넘버링 뒷자리가 올라가면서 바뀌는 건 가격과 성능입니다. 그리고 그것만큼 체감이 큰 게 없는데요. 한 등급씩 성능 높은 제품들이 애매한 성능 차면 괜찮은데 분명 성능차가 확실해서 고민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부터 웬만한 게임은 백 프레임 이상 가능하고 고사양 게임도 육십 프레임 방어가 수월합니다. 물론 풀에이치디 환경입니다만 이 정도만 돼도 피씨방은 안 다녀도 되는 사양입니다. 게임을 좋아하지만 백만 원대 제품으로 다양한 게임 해보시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팔 번 견적입니다. 이 제품도 백만 원대 제품 중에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역시 칠 번과 차이점은 씨피유가 에이엠디에서 인텔로 바꾼 구성인데요. 이번 십이 세대 성능이 괜찮게 나와서 추천드리고요. 인텔과 에이엠디는 영원한 라이벌인 것 같습니다. 각자 선호하는 제조사를 선택하여 구매할 수 있도록 구성했으니 이 정도 성능 제품 찾으시는 분들은 쉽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 번 견적입니다. 알티엑스 삼공육공에서 씨피유를 아이 세븐 만 이천칠백 에프 제품으로 구성한 피씨입니다. 십이 세대 아이 세븐급 씨피유가 워낙 좋은 성능으로 나와버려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백삼십만 원대로 구성되어 있고 코어가 열두 개의 최대 turbo boost clock이 사 점 구로 높은 성능을 자랑합니다. 게임은 당연히 원활하게 잘 되고요. 요즘 영상 편집과 같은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작업과 게임 둘 다 원활하게 가능한 피씨로 추천드립니다. 만약 작업용으로 사용하시려고 구매를 하신다면 메모리를 십육 기가에서 삼십이 기가로 사양 변경하여 구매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십 번 견적입니다. 구 번과 같은 씨피유에 알티엑스 삼공육공 Ti 제품으로 핵심 구성했고 삼성 메모리와 비육육공 칩셋 메인보드 구성으로 좀 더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게 세팅했습니다. 우리가 제작했던 영상 중 삼공육공과 삼공육공 Ti 성능 차에 대해서 올린 영상이 있는데요. 해당 영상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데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하네요. 여기서부터는 큐에이치디 해상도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제한적이긴 하지만 일부 게임들 옵션을 타협하여 큐에이치디 해상도로 플레이 가능한 성능입니다. 물론 프레임 때문에 개인차가 발생하지만 백오십만 원대에서 구매 가능한 피씨 제품으로 큐에이치디를 조금 맛이라도 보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합니다. 십일 번 견적입니다. 알티엑스 삼공칠공 Ti 제품과 오천팔백 엑스 씨피유로 이제는 거의 끝판왕 직전급 성능인 제품입니다. 그만큼 가격대가 높은데요. 이백십만 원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스에스디도 일 테라 엔브이엠이 제품으로 구성되어 부족한 용량을 보완하였고 수냉 쿨러를 장착하여 오천팔백 엑스의 높은 온도를 잡아주었습니다. 공랭으로 사용 시 idling 온도가 오십 도에서 육십 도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제품이기도 해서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 수냉으로 구성했습니다. 이제 이 정도면 게임이면 게임, 작업이면 작업, 버벅이거나 느려지는 거 신경 쓰지 않고 사용 가능하고 램이 부족하시면 삼십이 기가로 사양 변경하시면 더욱 좋은 성능으로 제품 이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 정도면 이제 큐에이치디 해상도로 게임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십이 번 견적입니다. 마지막 견적 소개네요. 그만큼 가격도 이백오십만 원대로 이제 일반 하이엔드급 피씨에서 끝판왕인 점 감안하면 그렇게 높은 가격이 아닙니다. 무려 인텔 십이 세대 만이천구백 에프 씨피유에 알티엑스 삼공팔공 제품으로 구성하여 어마어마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끝판왕이기 때문에 이제 거의 모든 게임과 작업들은 사양 걱정 없이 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씨피유 코어가 열여섯 개나 되는데요. 이건 뭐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가격만큼 높은 성능을 자랑하기 때문에 성능 문제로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되는 부분 없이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램이 십육 기가라 부족해 보이신다고요? 삼십이 기가 이상으로 사양 변경해주세요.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왕가피씨보다 저렴한 가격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왕가피씨는 실시간 가격 동향에 따라 가격을 변동시키다 보니 가격이 조금씩 변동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마진을 적게 가져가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가격으로 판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 번부터 십이 번 견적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제품에 관련한 다양한 의견이나 문의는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품 링크는 자세히 보기로 남겨드릴 테니 많은 방문 바랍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시점에 날씨가 더워지면서도 일교차가 아직 큰 것 같습니다. 모두 감기와 코로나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댓글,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왕가피씨 담당자 우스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